대체 뭐야?
대박.
승리만을 위해 산다.
피크한 소리 빠르게 깜짝 놀랐네.
Yo, I'm 루시오 one trick. 오케이. 루시오 one trick이래요. 모이라 할게요. 큐가 좀 할만해졌는데? 갑자기 좀 약해졌는데?
어, 슈퍼 우리 팀 뺏어야지. 미드.
음,
와우.
<laughs>
친구 잠깐만이 없네.
이렇게 빡 집중할게. 이기자. 노스마이트 선창해라.
실제로 그건데? 실제로 루시오 원챔인.
선창해라. 이걸 안 하네.
I'm angry.
어, 나 여기다 할까?
Don't touch me. Don't touch me. 나랑 같이 하자. 야, 나 왜 이래? 왜 이래? 아닌가? 아, 루시오 이속 갑자기 없어져서 그렇구나.
할게.
흐아! 골땡이.
내 구두 날라갔어.
기절함. 아! 골땡이.
내 구두 날라갔어.
기절함. 나이스, 뭐야.
서로 시그마 자리야.
자라로, 자라로.
Maybe don't beast behind.
자라로, 자라로. 자라 one.
자리야로 자리야로. I can push, I can push, I can push.
Go push, go push, go push. 자라 no personal. Let's go. Where's Ana? Where's Ana?
Speed. Where is the beast? Where is the beast?
Maybe behind, maybe behind. I think behind. I think he is behind.
Careful, the beast. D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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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Winnable, winnable. 자라 main.
I have ult.
자라 main. 자라 one. Nice.
Okay, let's go push, let's go push.
Can you push? Can you push? Team one, team one, team dead.
We got Ana, we got Ana.
하나, 하나, 하나로, 하나 로우, 하나 dead. 오!
오!
괜찮냐? 바로 깔았어. Nice. 시그마 left.
Nice. Doom die.
Left 시그마, be careful.
They change 한조.
Okay. 야, no self.
No personal 자리야.
아이볼.
Apple. Let's go, let's go.
오, what? 어, 다 죽었다.
한조 one.
형, 한조 너무 늦게 잡는데?
한조 dead.
<laughs> 우리 팀 all dead.
오케이.
<laughs> 살 수 있나요?
돌덩이만 맞추고.
살아? 아, 나, 나 왔다가 죽겠다.
뭐가 아니. 방금 나 나한테 정치한 거야? 혹시?
아니지.
그치? 화나게 하지 마라.
오우, 오우, 오우.
오오오.
으이!
Get back. Go go.
둠피스트가 있어가지고. We drop, we drop, we drop.
Right side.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is coming top. 자리야 is going top.
They use grab.
보아하니 새로운 방법론이
한조 top left.
Doom is top. Go point. Doom top left. Careful. 시그마 one.
There's a Doom, I think, in our back line.
Doom is behind. 아!
I can get you, Lucio.
하자마자 궁 썼는데. Point, point, point.
어, 루시우.
They're at fifty for grab.
용화도라나.
There's a Hanzo behind us on our high ground.
어, 조합 이길 수가 없는데? I think we need change. 오케이. 시메트라 있다.
널 회복시키겠어.
나이스. 갑시다. 게이지가 없다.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
야. 뭐라 one이야, 뭐라. 뭐라 one이야. 뭐라, 그, 자리야, 자리야.
힐러 다 컷이야, 힐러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자리야 one이야.
다른 컷, 세 명 잡았어.
아하하! 서열 정리!
가자. 킹만 해. 위도 이 층?
몇 컷이야?
나이스.
오,
더 push 안 되나?
오, 뭐야? Nice.
얘 둠피가 균형의 수호자야, 약간. 잘할 땐 잘하고 못할 땐 던져.
X got X야?
어.
이거 안 맞았네. 일. 와.
잡았어.
자리 잡을래? 일 점 오 층? 와, 나 따라오는 거 보소.
모이라 원, 모이라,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자리 봐봐. 좀 못 잡았나? 화물이나 밀어요. 돌덩이! 뭐야, 이거.
와우.
이거 다 죽냐?
우리 딜이 안 나와요. 딜러 다 죽었어.
이 나밖에 없는데?
형 딜금이야?
당연하지.
나 딜금 왔다 갔다 거리거든.
보아하니 새로운 방법론이 필요하겠.
크리스 또 균형의 수호자 등장했는데? 아,
아니야, 지금 갓갓이야, 갓갓.
위도 이 삼 층에 있다. 위도 형 위에서 나댄다.
지금 갓도우 모드야, 갓도우 모드. 아니, 갓, 갓비스트.
오! 돌덩이 맞았다. 오, 뭐야 이거? 둥컷, 둥컷. 들어가자, 들어가자. 네.
위도 삼 층.
이 하나 있는데?
귀염둥이 잡아. 형 뒤에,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하나 컷.
아, 자리 원.
Heal해줄게, heal해줄게, heal해줄게.
원. 야, 가자.
뭐라, 뭐라, 뭐라.
어, 가자. 뭐야, 원. 우리가 했어, 형들아!
<laughs> 우리가 해냈어!
He's low.
우리랑 맥크리까지 포함하자. 맥크리 인정이다.
맥크리 인정이야? 오케이.
어, 성광탄까지 던져주고 막. 응! 어, 아파.
Remember, there's a deep uh fucking like behind us.
어우, 균형의 수호자 여기 있는데?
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줄
대체 뭐야?
세이버. 넘어져. 넘어져라.
얼어라, 부서져라.
허봉. 나이스 비트. 이제 일 인분. 비트 일 인분.
아나컷.
야, 자리야, 자리야, 원. 자리야.
아나컷, 아나원, 아나원. 호그 일 인분, 호그 일 인분.
나이스. 위너블이야? 위너블이야?
Really winnable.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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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포인트 뭐이라. 펀치. 야, 이거 조심해라잉. 언제 뒤집어질지 모른다.
나와야 돼요.
트레이서, 오늘 트레이서. 뭐라.
모이라.
원. 둠둠. 루시우.
부슈.
나이스!
형, 내가 해냈어!
진짜 우리가 해냈다, 이거는. 우리가.
누가 보면 씨, 뭐 대회 우승한 줄 알겠네. 하, 진짜 빡세구만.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모이라 이제 funny. Let's go! 이기자.
와.
일 분 삼십, 일 분밖에 차이 안 나.
뺏었어, 맥.
두 번에 try 할 수 있어 우리는. 막아주고? 좋다. 위도우 있다.
노후.
너무 아픈데? 트레이서원, 트레이서원.
I'm not there. 다은이야, 이젠.
내가 사, 사, 사금이거든.
I'm going.
한결 난
Let's go push push.
야, 필. 바티 필. 불사 뺐어.
바티원, 바티원.
I got all, I got all, I got all.
One more, please, Revenge.
오케이. I got all.
팀보하고 있어 너?
아니?
아니지?
와, 다 잡았다잉.
무시 사운드 안. 뭐 내 방법이 아니야 이거? 사운드 미리 돌아놔야겠다.
상대 융화 있는데 이러면?
위도 내가 따야 돼.
위험한데? 우리 트레 사망?
야, 한 대 때려, 나 한 대 때려 있어.
시그마 궁 있지 않을까?
어, 나하고 없어.
위도우 top, 위도우 top.
얘 머리 위에 다 있다. 아파. Nice.
Nice, 자리야 grab, 자리야 grab.
다 먹고 있긴 해. 다 먹고 있긴 해. 못 먹어. 와, 레전드다. 다 죽었다 이거. 오! 야, nice 비트.
Nice 비트, nice 비트.
생명수 같은 비트야. 이건 내 차례야.
모이라 포인트, 모이라 포인트.
뭐라?
어, 위도우 top, 위도우 top. 위도우 점오.
때리고 있긴 해.
Just don't die, we win. 어.
야, 뭐야? 씨발 얘들아.
나 융화 있는데. 아, 위도우 안 죽었었네. 형, 좀만 더 살아봐. 나 융화 돌아.
진짜 뭐 이거 말도 안 되게 살고 있는 거야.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위도우 컷!
굴복해줘 제발. Nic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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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 볼까, 볼까!
Nice nice. 하나 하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해봐! 할만해! 할만해!
나 갔어, 나 가는 중이야. 나왔어 나왔어. 일단 왔어. 나 일단 왔어. 야, 두, 야 바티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J, Y, U, A F K.
바티원 바티원 바티원.
I'm trying to switch characters.
<laughs>
보아하니 새로운 방법론.
We try, we try, winnable.
아!
어.
That was good if you ask me.
우리 이 친구들을 데리고 <laughs> 여기까지 왔어. 우리 잘만해. 이기자. 이거 우승해야 돼 우리. 형 사십사 kill 칠 death 딜 만 삼천사백.
만 사천.
분당 거의 천 deal 했는데? 모이라로? Just don't die, we win.
더블 위너블. 배리어.
Oh!
Oh, it's okay, it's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팝 줘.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Little back, little back, little back, little back, little back.
빼빼빼빼빼.
Oh, what? Oh.
보아하니 새로운
They use Bob and 모이라.
Oh wait, I'm in here.
Are you okay? Oh, nice.
어!
Oh, no, it's okay, it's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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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okay. We have a lot.
We try last.
So can you stay alive?
Tracer. Can you live or die?
Okay.
Nice.
Nice. You can win, you can win.
Can play here.
어, we have we have Sigma and McCree combo.
한조 here, 한조 here, 한조 top. 위도 top.
한조 top, 한조 one, 한조 one, 한조 one.
I could probably use my ult to C nine.
위도 top. 위도 one, 위도 one. 위도 inside one.
위도 one, nice.
Nice.
어,
Go go. 자리 one. I use her.
Careful, careful.
Oh.
Sigma low, Sigma low, Sigma low.
Go push, go push, keep going.
한조 one, 한조 one.
I'm saving my hook on the C nine.
Keep push, keep push, keep push. More press, more press, more press. Nice, Jay. I believe you.
Me up, me up, and I can.
Pop one, pop one, pop one.
Break the, break the field, break the field, break the field, break the field. Nice, nice. Winnable, winnable.
Winnable.
자려와, 자려와, 자려와.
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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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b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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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ll.
Real winnable.
Jay, believe you.
Jay, we can, we can do it, Jay. What one.
We can do it, we can do it.
Nice, Jay.
Nice.
I believe you, Jay.
Woo!
No, no, I love you.
<laughs>
Kiss, kisses.
Nice team.
I didn't even do anything. <laughs> You guys are saying my name. Do anything.
<laughs> No, you grabbed it a lot.
Wow, P O T G.
와, 야, Jay, he, he, Jay, say his name.
J. <laughs> Wow, J.
I did.
<laughs> Okay, sorry. <laughs>
드디어 이겼네. <laughs> 와, 포기하지 않았다. 모이라. 멱살 듀오. 예, 모이라로 힐러 다 잡고 다니니까 진짜 개사기다. 아, 형, 나 진짜 딜러 하면 안 돼? 너무 답답한데?
막 해도 돼. 물론 너 혼자.
아, 이게 모이라 똑같은데, 힐러 해도. 저 혼자 할까요, 님들?